자, 2019년 결산 히트 예감 인정곡 페스티벌. 서울에서 전국에서 부산에서 광주에서 오신 분들, 우리 가수분들 입장! 와, 정말 오늘 꽃보다 아름답고 멋진 분들만 이렇게 음성에서 다 오셨군요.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1부, 2부, 3부, 4부까지 오늘 시상식 인정곡 수여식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정곡 수여식은 우리 님아뮤직 와보소 국장님께서 직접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국장님 오늘 직접 오셨습니다. 위곡은 기준일 2019년 10월 31일에 님아뮤직 EMBC.TV 방송 채널인 복서 세이캐스트 라디오에 방송된 선곡표와 유튜브, 아프리카TV, EMBCTV 방송 영상 게시물 조회수 등을 두루 감안하여 발표하는 2019년 결산 히트 애간곡 99곡 선에 선정되기에 인증서를 수여합니다. 2019년 11월 19일 님아뮤직 EMBC.TV 사장 홍석빈 국장 와보소. 다음은 우리 유영수님. 네. 2019년 결산 히트 예감 인정곡 페스티벌. 네, 우리 가수 유영수 타이틀곡 행복한 꿈. 네, 이하 소중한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은 우리 2019년도 히트 예감 인정곡 페스티벌. 이분 노래를 여러분들 노래방에 가서 많이 부르면 행복해진대요. 네, 요즘 행복한 꿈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충청도가 나온 멋진 남자입니다. 유영수 씨의 무대입니다.
가진 것이 많다고 행복이 있더냐. 가진 것이 없다고 불행이 더냐. 살아가는 방식만 다를 뿐이지 행복은 누구라도 느낄 수 있어. 아, 빙빙빙 돌고 돌아가는 세상, 한순간에 이 인생도 바뀔 수 있다. 아, 빙빙빙 돌고 돌아가는 세상, 행복을 꿈꾸며 살자. 가진 것이 많다고 행복이 더냐. 가진 것이 없다고 불행이 더냐. 살아가는 방식만 다를 뿐이지 행복은 누구라도 느낄 수 있어. 아, 빙빙빙 돌고 돌아가는 세상, 한순간에 이 인생도 바뀔 수 있다. 아, 빙빙빙 돌고 돌아가는 세상, 행복을 꿈꾸며 살자. 행복을 꿈꾸며 살자.
와, 네, 좋습니다. 우리 행복한 꿈의 주인공 유영수 씨의 무대였습니다. 네.